와, 이거 무슨, 이게 뭐라 그래야지? 증기기관차가 여기 이렇게 멋진 증기기관차가 있네요. 이거 국산 같진 않은데, 국산 같진 않아. 뭐야, 현무 익스프레스? 여기 너무 카페를 하려고 그러나? 이게. 와, 현무 익스프레스라고 써놨는데 국산차가 현대에서 만든 건가? 카페처럼 뭐 할 것 같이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네. 오유, 안에 내부 수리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네. 지저분하니. 와, 대단합니다.